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강 구강 문자 도안입니다. 문자 도안 두 글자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네이버에서 한국건설교육원, 유튜브에서 한국건설교육원, 웹주소에서 한국건설교육원 이렇게 쳐주시면은 저희 사이트의 동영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부분에 있어서 여기에서 이 부분에 과정을 보겠습니다. 과정, 과정 여러분 아셨죠? 과정을 보겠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과정, 과정, 과정을 하는데 구획정리가 이렇게 되어 있죠. 구획정리 기역자를 써주시고요. 가정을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 이 부분에 있어서 오자를 써주시면 되지요. 하면은 자, 가짜 영역은, 가짜 영역, 초석 영역은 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기역자를 이렇게 칠해 주시고요. 여기에 이 부분이 이렇게 되겠죠. 가짜, 가짜가 되겠고요. 여기에 지읒자를 써주시고요. 여기에 어자를 써주시면 되고요. 여기에 이응자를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오자를 써주시면 되죠. 오자 영역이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보이면은 이 부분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해서 과자가 되겠죠. 자, 얼추 얼개가 잡힙니까? 여러분 과정. 시인성 확보를 위해서 서서히 이렇게 해서 모델링을 해봤습니다. 과정 이렇게 보이시죠? 과정 이렇게 디자인을 해주시면 되고요. 깨끗하게 깨끗하게 과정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연마, 연마를 하는데 이응자는 어디에다가 쓰게 됩니까? 이응자는 이응자는 이 부분에다가 연에서 연마로 쓰지 말고 일단 인자를 쓰고요. 마자를 써주시기 바랍니다. 인자를 쓰시고 마자를 써주시는데 이 부분이 어때요? 이 부분이 오 밀리미터를 더 늘렸죠. 오 밀리미터를 더 늘려서 밑에 두께 처리를 이렇게 해주셨고요. 위에 두께 처리를 이렇게 해주셨죠. 이렇게 해주셨어요. 하면은 미음자가 이렇게 보이시죠? 그래서 연마 이렇게 보이시죠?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자를 써주시고 마자를 써주셨는데 여기에서 인자, 마자 이렇게 써주시죠. 여기서 연자를 써주야지 되는데, 자, 이 부분에 있어서 이 부분을 갖다가 오, 오 등분을 해준 겁니다. 이 부분을 갖다가 오 등분을 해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오 등분을 했죠. 오 등분을 해서 그대로 여자를 써준 겁니다. 여자를 써줬는데 어떻게 돼요? 이렇게 오 등분을 해서 보니까는 너무 얇지요. 너무 얇기 때문에 두께 처리를 더 두껍게 해준 겁니다. 더 두껍게 해주면은 예쁘게 연마 이렇게 나오겠지요. 처리를 이렇게 해주시면은 연마 이렇게 예쁘게 시험지의 요구사항대로 나오겠죠. 여러분 아셨지요? 연 깨끗하죠? 합격의 영광, 영광을 드리겠습니다. 한국건설교육원 합격의 영광 여러분께 드리겠습니다. 연마 이번 시간에 어떻게 머릿속에 들어가셨습니까? 연마 이렇게 써야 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연마 이렇게 썼는데요. 여기에서 보면은 이렇게 이십구 다시 십 이렇게 나와 있지요. 이건 비밀번호가 아니라 이십구일날 비번 등번호 십 번이다 이렇게 해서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이것을 감독하는 선생님들이 이렇게 써주심, 써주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쓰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보면은 해서 완성작이 이렇게 탄생하게 되지요. 여러분 아셨지요? 네, 이번 시간에 문자 도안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다 말씀을 드렸고요. 마지막 강의, 마지막 강의 합격의 원칙, 다음 시간에 합격의 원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고 감사합니다.